Chapter 73, Sharing Experiences and Tips on Learning Korean.
처음에 어떻게 한국어를 공부했나요?
나는 한국 드라마 보면서 시작했어요. 자막을 보면서 단어랑 문장을 외웠어요. 당신은 어떻게 시작했나요?
나는 K-pop을 듣고 한국어 공부를 했어요. 특히 일상 대화나 문장 읽고 듣기를 하기 위해서 전자책으로 공부했어요. 그리고 한국인 친구들과 얘기하면서 연습도 많이 했어요.
그렇군요. 나도 한국 친구들과 많이 연습했는데 진짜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또 한국 음식을 만들면서 음식 이름이나 조리법도 배웠어요.
그거 좋은 아이디어네요. 나도 한국 음식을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같이 한번 만들어 볼래요?
좋아요. 그러면 한국어로 요리법 공부도 할 수 있겠네요.